여기는 이쪽으로 하는 게 더 나으실 것 같아요. 예. 아우, 진짜 피곤하실 텐데.
아닙니다.
이제 저도 어쩔 수가 없어요.
그래, 많이들 들어와 계신가요?
<laughs> 오기가 힘들어서. 예.
안단테사랑님 팬들이 많이 들어와 계신가요?
아, 예, 제 팬을 떠나서 지금 엄청 많은 분들이 아까도 보셨고 지금도 계십니다.
아유, 아, 그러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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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식사들 하셨나요? <laughs>
아까도 예, 유세 하시는 거 굉장히 많은 관심을 가지고 보고 있었고요.
예. 아, 그러셨나요?
예, 지금 유세 현장이 최문순 후보님밖에 없습니다. 지금 스타트가.
그랬습니까?
예, 그래서 아까 많은 분들이 또 의원님들 비롯해서 뭐 문성근님 뭐 여러분들이 오셔서 또 많이 해서 참 보기 좋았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그리고 최문순 후보님은 워낙 그 언론 장악이나 이런 일로 많이 현장을 다니셨던 분이라서 아프리카 TV는 또 워낙 잘 알려져 있으시니까 관심들이 굉장히 많으시고요.
네. 네. 고맙습니다. 네.
지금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들어와서 밥 먹는 거 보고 계셨어요.
아, 그러신가요? <laughs> 아유, 혼자 밥 먹어서 죄송합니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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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식사들 맛있게 하십시오. 네.
아, 이거 저기 토론을 제가 한번 봤습니다.
아, 보셨습니까?
예, 좀 비교를 해서 간단하게 얘기를 하자고 하시면 제가 느낀 바로는 이제 최문순 후보님 같으신 경우는 실질적인 거를 공약을 내세우신 것 같은데, 예, 엄기영 후보님 같으신 경우는 두리뭉실한 그런 뜬구름 같은 그런 공약을 많이 하셨어요.
네. 네. 네, 네.
강원도를 살릴 수 있는 공약 정확하게 몇 개 이렇게 주요 내세우고자 하시는 거 얘기 한번 해주시고, 그리고 강원도민들이 굉장히 와서 유세 이렇게 돌아다녀 보시니까 무엇이 가장 필요하고 무엇을 원하는지, 그래서 어떻게 하실 것인지에 대한 간단하게 두 가지를 여쭤볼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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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우선 대표적으로 내놓는 공약은 우리 동해안 지역에 강릉 위쪽에 옥계라는 데가 있습니다. 거기다가 제2 개성공단, 지금 개성공단이 저기 있잖아요.
볼게요. 예, 예,
그거만한 공단을 짓는 겁니다.
예,
그래가지고 거기에서 이제 많은 것들을 남북, 남한의 자본과 기술, 그다음에 북한의 노동력이 합쳐져서 이제 제품들을 생산해내는 거죠.
예,
그렇게 돼서 한 10만 정도의 고용이 될 수 있는 이런 공단을 만드는 것.
예.
요게 제일 큰 공약입니다.
아, 제일 큰 공약. 예.
그리고 이제 올림픽이 유치되면 평창 강릉 지역에 이제 올림픽만 하고 사람들이 확 떠나면 그냥 황량해지고 시설만 남는 거거든요.
예. 그렇죠.
그래서 거기를 그렇게 하지 말고 올림픽 산업공단을 만들어가지고 거기에서 방한복이라든가 스키라든가 이런 거를 만들어서 고용이 일어나도록 하는 것.
아, 그러니까 올림픽 유치를 떠나고 나서 그 자리에 또 무슨 관광 이런 단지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예, 또 고용 창출을 하시겠다 말씀이시죠?
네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네, 네.
예.
그리고 이제 유엔에서 지금 제안이 들어와 있는 것 중에 하나가 금강산하고 남한의 설악산을 전부 묶어서 세계 평화공원으로 만들자, 이렇게 제안이 지금 도에 들어와 있습니다.
음,
이제 그거를 받아가지고 이제 세계 평화공원을 거기다 만드는 것, 이렇게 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영서지방에는 이제 춘천의 아트밸리라고 해서 영상산업을 이제 많이 하는 가난한 예술인들, 이런 분들이 많이 와서 살면서 거기서 이제 예술 행위를 할 수 있도록 도에서 지원하도록 하는 거예요.
음, 어, 예,
이쪽 원주는 전철을 빨리 서울하고 연결을 시켜가지고 이제 사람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할 수 있도록 하는 것.
예. 그것도 좋네요.
네.
예.
그런 게 있습니다. 지금 이제 강원도가 이제 와보시면 알겠지만 사람들이 자꾸 떠나고 있습니다.
네.
일자리도 없고 살기가 너무 힘드니까 그래서 자꾸 떠나고 있어서 이런 것들을 이제 잘 해가지고 좀 먹고 살기가 아주 너무 힘들지 않은 그런 강원도를 좀 만들어 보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예. 돌아다녀서 보시니까 강원도민들이 가장 뭘 원하시는 게 있지 않겠어요?
네. 네. 우선 한마디로 요약하면 살기가 너무 힘들다는 겁니다.
뭘 느끼셨어요? 예.
이제 보시면 오늘은 이제 원주는 비교적 여기가 도시가 크니까 사람이 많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저기 저 사북, 모한, 그다음에 주문진, 그다음에 저기 저쪽 고성군 이런 데 가면 사람이 거의 없, 텅텅 비었습니다.
네. 나이 드신 분들밖에 없으시고요.
예, 그래요. 나이 드신 분들밖에 없으시고 거기는 아기를 보면 굉장히 신기해요. 거기 가서 돌아다니다 보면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좀 더 이상 떠나지 않고 여기 머무를 수 있고 좀 이렇게 너무 힘들지 않도록 이렇게 좀 애를 쓰고 그렇습니다.
어, 음. 살기 좋은 생활을 만들 수 있도록 하시겠다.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복지 공약을 많이 내놨습니다.
예.
이제 어르신들도 밥 굶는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네.
지금 우리나라의 무상교육이면 학생들만 밥 굶기면 안 된다 이런 공약 그런 것만 논쟁이 되고 있는데 실제로는 밥 굶는 어르신들이 많으세요.
예.
그래서 어르신들도 밥 굶지 않도록 무료로 식사를 제공할 수 있는 그런 공약도 내놨고요.
음. 네.
그다음에
아까 대학생들 보니까, 예, 무슨 또 그 대학에 뭐를 만드시겠다.
네. 대학생들이 이제 외국에는 이런 게 다 있는데 대학생들이 이제 등록금도 비싸고 뭐 그러니까 뭐 자살하는 학생도 있고 막 그렇잖아요.
네.
살기가 대학생들 역시 힘들죠.
예, 지금 카이스트에 자살하는 그 대학생들처럼, 예.
예. 그래서 대학생들이 무료로 들어갈 수 있는 아파트, 작은 아파트를 무료 임대 아파트를 좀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
네. 아, 정말 오늘 하루 제가 유세 현장을 쫓아다니다 보니까, 그래도 최문순 후보님이 국회에서도 일도 많이 하시고, 텔레비에도 많이 나왔어도, 앵커 하셨던 그 엄기영 후보보다는 좀 그렇다 했는데, 지금 많이 역전이 돼서, 와서 또 보니까 사람들이 굉장히 또 많이 친근하고, 90도로 절하는 후보님 없지 않습니까?
그렇습니까?
<laughs> 많은 분들이 친근하게 대하시는 것 같고요. 정말 열심히 하십니다.
네.
옛날에 국회의원실에 갔을 때도 많은 이렇게 나이 드신 분부터 시작해서 젊은이들까지 들락날락 그 국회 최문순 후보님의 그 방을 들락날락 했던 거를 피곤하시지 않겠어요? 제가 물어봤을 정도로 굉장히 열심히 하셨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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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는 믿습니다. 강원도지사가 꼭 되셔서 강원도도 살려주시고 우리나라도 꼭 살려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피곤하신데 제가 붙들어서 죄송하고요.
네, 네. 아닙니다. 네, 감사합니다.
화이팅 하십시오.
우리 안단테 사랑님 화이팅!
감사합니다. 예, 화이팅!
<laughs> 감사합니다.
예, 최문순 후보 강원도 도지사 화이팅!
감사합니다. 화이팅! 꼭 이기겠습니다.
예.
화이팅!